오월 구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 일지는 무인일입니다. 그죠? 무인이라는 것은 뭔가 크게 벌리고 싶고 평창하고 싶고 폼 잡고 싶은데 현실에서도 거기에 뒷받침되게끔 뭔가 행동하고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무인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조금 한 발 물러나서 관찰하고 어, 자기를 돌아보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 그런 운입니다. 한 발 물러나다 보면 또 조금 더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어쨌든 뭐 현장에 너무 한쪽에 매몰되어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물러나서 생각해 보면 좀 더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어 조금 횡재수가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네요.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쥐띠가 로또로 사시는 분이 있다면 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소띠, 소띠는 어, 뭔가 조금 지나치고 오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이런 날일수록 자기가 중심을 잡고 자기 분수를 지키는 것이 특히 중요해 보입니다. 남녀 문제에서도 자기가 행동을 좀 과해서 상대의 의견에 반해서 또 심하게 행동할 수 있는 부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뭔가 시작 단계에서는 뭔가 좀 어둡고 뭔가 방법이 좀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드는 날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일시적인 현상처럼 뭔가 해소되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서둘러서 뭔가 판단하거나 행동하지 말고 시간을 좀 두고 행동하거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자기 권리나 이권을 놓고 조금 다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뭔가 권리를 놓고 다투는 것은 뭐 당연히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겠죠. 그렇지만 그럴 때 항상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은 갖고 어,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자기가 어떤 걸 차, 차지하고 이익이 생기고 난 뒤에도 대체로 좀 원만하게 문제가 흘러가겠죠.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뭔가 주변 상황이나 여건에 자기가 맞추고 따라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상대의 의견에 맞추는 어떤 그런 현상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자기 주장을 내세워서 자기가 의도대로 갔을 때보다 상대에게 맞추고 따라가줬을 때가 훨씬 더 유익한 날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네요. 어쨌든 새 생명이 탄생하는 그런 기운이고 뭔가 좋아질 수 있는 조짐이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급격히 좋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서서히 나아져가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는 이런저런 여건에 사람들이 좀 말들에 좀 휘둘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말 저런 말을 자꾸 하다 보면 자기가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자기 중심을 잘 잡고 행동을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는 뭔가 좀 나아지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어쨌든 단계 단계가 올라가는, 좋아져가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도 성사되거나 이루어진다, 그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그래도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이 있다면 점점 좋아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뭔가 성사되고 이루어지는 그런 운입니다. 뭔가 결론이 나고 어쨌든 조화를 잘 이루어서 성사가 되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남녀 어떤 문제도 대체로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좋고 기존 사람들과의 관계도 대체로 원만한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만약에 원숭이띠가 로또로 사시는 분이 있다면 뭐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뭔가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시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어쨌든 자기한테 다가오는 일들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리고 해결하고 나면 자기한테 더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과의 관계는 괜찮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이것저것 중심을 잡고 이쪽이든 저쪽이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자기가 이 사람 저 사람 다 포용할 수 있는 아량이 넓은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하루 자기, 자기 중심으로 주변 사람들 잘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서로 소통하거나 만나거나 하는 어떤 그런 만남이 대체로 좀 원만해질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들이든 어쨌든 사람들과 모임을 하는 것, 모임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대체로 좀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기가 평소 때 못 만나봤던 사람이 있다면 이런 기회에 어떤 그런 사람들을 만나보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